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0만원대 후반 관리 잘된 가성비 중고차 총 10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매장을 직접 방문하시면 더 많은 차량들을 실제로 보실 수가 있고요. 시운전들도 다 가능합니다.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전화나 카카오톡 메시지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매물 상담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네, 200만원대 후반 첫 번째 차량으로는 크루즈 1.8 등급은 LTG, 판매 금액은 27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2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2013년식 가솔린 모델이고요. 본 차량은 all black 차량입니다. 휠 타이어 현재 실주행거리 12만 2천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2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현재 깔끔하게 상품화 잘 되어져 있습니다. 접이식 미러, auto light, 크루즈 컨트롤, 1열 시트, 선루프, 앞쪽에 1열에 열선 시트, 운전석에 버튼 시동, 센터에 내비게이션 매립되어져 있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후방 센서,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HUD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네, 보시는 차량은 앞쪽으로 후드, 프론트 패널 단순 교환, 안쪽으로는 이력이 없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대로 접근하시기 좋은 차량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차량으로는 스파크 스트라이프 에디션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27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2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 2012년식 가솔린 모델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은 경차 모델입니다. 휠 타이어 현재 실주행거리 12만 2천 킬로대, 엔진룸, 후방 센서, 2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쪽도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1열 시트, 도어 트림 쪽, 핸들 모습, 앞쪽 1열에 열선 시트. 네, 보시는 차량은 무사고 차량에 앞쪽으로 후드, 보조석 휀더, 단순 교환, 저렴한 금액대에 짧은 주행거리, 관리 잘된 스파크 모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코란도 C 4륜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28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9만 킬로대, 20만 킬로가 넘지 않았기 때문에 보증사 보험 아직 기간 남아 있습니다. 2011년식의 경유 모델이고요. 외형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실주행거리 19만 3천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핸들 모습, 운전석의 버튼 시동, 후방 카메라, 운전석의 버튼 시동, 2열 시트 컨디션 양호합니다. 접이식 미러, 뒤쪽 2열에도 열선 시트, 앞쪽 1열에 열선 시트, 블랙박스, 후방 센서, 휠, 타이어, 엔진룸. 보시는 차량은 이제 외판 단순 수리 없는 완전 무사고 관리 잘된 코란도 C 모델 저렴한 금액대 SUV 차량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SM3 네오 SE 등급입니다. 판매 금액은 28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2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5년형 가솔린 모델이고요. 검정색 계열입니다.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2015년형 SM3 실내 센터 fascia 쪽도 관리 잘 되어져 있고 현재 실주행거리 12만 3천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핸들 모습, 뒤쪽 2열에 열선 시트, 2열 시트 컨디션 매우 양호합니다. 접이식 미러, 블랙박스, 앞쪽 1열에 열선 시트, 후방 센서, 휠, 타이어, 엔진룸. 네, 보시는 차량은 운전석 뒤쪽으로 도어는 이제 미세 판금, 뒤쪽으로 리어 패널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제일 중요한 엔진 쪽으로는 이력이 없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대에 2015년식 SM3 네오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소울 1.6 VGT 4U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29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5만 6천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2009년형 경유 모델이고요. 컬러는 회색 계열입니다.
휠, 타이어, 현재 실주행거리 15만 6천 킬로대, 실내 모습, 엔진룸, 후방 센서, 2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쪽도 깔끔하게 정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앞쪽으로 1열 시트, 접이식 미러, 핸들 모습, 앞쪽 1열의 열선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보시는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 운전석 쪽, 보조석 쪽으로 외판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 엔진 쪽 프레임 쪽으로는 전혀 이력이 없습니다. 저렴한 금액대로 접근하시기 좋은 차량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크루즈 디젤 2.0 LTG 플러스, 판매 금액은 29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5만 9천 킬로대 주행한 차량, 2013년식 경유 모델입니다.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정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실주행거리 15만 9천 킬로대, 앞쪽 1열의 열선 시트, 센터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운전석의 버튼 시동, 접이식 미러, 2열 시트, 시트는 상태 양호합니다. 핸들 모습, 크루즈 컨트롤, 썬루프, 블랙박스, 앞쪽 1열의 열선 시트, 후방 센서, 썬루프, 휠, 타이어, 엔진룸. 보시는 차량은 엔진 쪽으로는 이력이 없지만 보조석 쪽 휀더는 미세판금, 앞뒤 도어, 뒤쪽 휀더는 외판 단순 교환, 외판 교환 판금 같은 경우에는 이미 정비가 다 완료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실제로 보시면 차량 깔끔하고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차량은 뉴 SM5 신형 LPG 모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판매 금액은 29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3만 8천 킬로대 주행한 차량, 2010년식의 LPG 모델입니다. 현재 실주행거리 14만 5천 킬로대 주행한 차량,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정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1열 시트, 뒤쪽으로 2열 시트, 시트도 터진 것 없이 연식 대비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센터의 내비게이션, 전자 파킹, 접이식 미러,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핸들 모습, 선루프, 트렁크 공간, 엔진룸, 휠, 타이어. 네, 보시는 차량은 무사고 차량의 운전석 휀더 단순 교환 하나, 성능 검사 all 양호, 보시는 차량 LPG 중고차입니다. 네, 이어서 다음 차량 라세티 프리미어 1.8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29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0만 킬로대 초반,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0년식 가솔린 모델이고요. 외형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실주행거리 10만 킬로 초반대, 엔진룸, 휠, 타이어는 현재 수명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앞쪽 1열에 열선 시트, 앞쪽으로 1열 시트, 2열 시트, 접이식 미러, 오토라이트, 핸들 모습, 앞쪽 1열에 열선 시트, 블랙박스, 선루프, 후방 센서. 네, 보시는 차량 무사고 차량의 앞쪽으로 후드, 보조석 뒤쪽에 도어, 외판 단순 교환, 프레임 쪽으로는 전혀 이력이 없기 때문에 관리 잘 된 차량, 짧은 주행거리 라세티 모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반떼 HD 1.6 VVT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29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9만 킬로 초반대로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2009년형 가솔린 모델이고요. 컬러는 회색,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쪽 현재 실주행거리 9만 킬로 초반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휠, 타이어는 수명이 많이 남아있는 상태. 변속기, 앞쪽 1열에 열선 시트, 1열 시트, 뒤쪽으로 2열 시트, 접이식 미러, 핸들 모습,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센서. 네, 보시는 차량은 가장 중요한 앞쪽 엔진 쪽으로는 전혀 이력이 없습니다. 네, 뒤쪽으로 트렁크 도어, 트렁크 플로어, 리어 패널, 보조석 뒤쪽에 펜더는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 이미 수리, 정비, 교환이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네, 오늘은 200만원대 후반 가성비 관리 잘된 차량으로 10대 추려서 저희가 영상 공유 드립니다. 매장 방문하시면 더 많은 차량 보실 수가 있고요. 문의 주실 때는 꼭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전화나 카톡 메시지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